다이애너의 두 번째 생일이 다가오자 윈스턴은 다이애너에게 적당한 선물을 사주어야 할 책임을 느꼈다. 칠월 십일일에 윈스턴은 선물 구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썼다. 사랑하는 당신에게 지난밤에 다이애너를 위해 장난감들을 좀 샀다오. 하지만 아기는 아직도 너무나 어리기 때문에 무엇을 좋아할지 모르겠군요. 아기가 노아의 방주의 동물들에게서 페인트를 핥아먹지 않도록 신경을 써줘요. 보통 나무로 된 동물들을 살까 오랫동안 망설였으나 색깔이 있는 동물들을 사기로 했지요. 이 동물들이 더 흥미가 있을 것 같소. 이 편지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